안녕하십니까. 넘어지고 실패해 봐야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로봇공학자 데니스 홍은 학생들에게 로봇을 고장내보라고 합니다. 로봇이 넘어지고 고장나 봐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로봇 공학자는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넘어져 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. 넘어졌어도 좌절하지 않고 그 넘어진 것으로 인해 무엇인가를 배우고 얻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. 데니스 홍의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법에서 한 말입니다. 항상 승리하고 항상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. 일부러라도 넘어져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에디슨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. 넘어져 봐야 다시 넘어지지 않는 법을 배울 수도 있고, 넘어지고 실패해 봐야 성능을 더 좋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